최고의 피부 표현을 원한다면 설화수 퍼펙팅 쿠션 파운데이션 본품은 여러분의 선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연스럽고 매끄러운 피부를 연출해주는 이 쿠션은 피부에 가볍게 밀착되어 하루 종일 지속력과 커버력을 유지해줍니다. 피부톤을 균일하게 만들어주며 피부의 결점을 자연스럽게 감춰주는 뛰어난 커버력과 함께 피부의 생기와 광채를 더해줍니다. 또한 촉촉한 수분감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주어 건조함 걱정 없이 언제나 건강한 피부를 자랑할 수 있어요. 설화수만의 고급스러운 텍스처와 세련된 밀착력으로 자연스럽고 우아한 피부 표현을 완성하는 이 쿠션은 여러분의 메이크업 루틴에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